사랑하는 극동방송의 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부천 상동21세기의 박병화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사는가 예수가 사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을 얼마나 존귀하게 창조하셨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순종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코를 꿰어 억지로 강제적으로 종처럼 노예처럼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이것을 이용하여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라는 것입니다. 네 힘으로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네 힘으로 하나님을 잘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의 말에 넘어가 내가 하나님을 잘 믿어보아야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보아야겠다. 내가 믿는 사람답게 살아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보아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한 대로 노력한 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래 믿어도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은 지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이 오래 되다 보니 신앙생활은 다 이런 것이지 하며 적당히 믿고 적당히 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럴 바에는 차라리 그만 믿겠다고 아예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신앙생활을 잘해보고 싶고 말씀대로 살고 싶고 믿는 사람답게 살고 싶은 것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안 된다는데 우리의 답답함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요? 성경은 뭐라고 말을 하는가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우리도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입니다. 죽은 내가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믿는 사람답게 살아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사는 것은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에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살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쓴 사도 바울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고 했습니다. 바울 자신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말입니다. 끝났다는 말입니다. 매장되었다는 말입니다. 다시 살 수도 없고 다시 살아서도 안 되는 우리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동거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대신 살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우리 대신 살아주겠다는 것인가요? 우리가 죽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보겠다고 하는 것은 밤낮 실패의 엉뚱한 짓을 하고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니 그리고 죄나 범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셔야 우리가 살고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을 수가 있고 우리 인생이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님은 늘 내 안에 살아계시다는 말입니다. 항상 내 안에 살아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들락날락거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떠나시지도 외출하지도 않으신 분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늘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린 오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내 안에 살아계시다라는 믿음, 나는 이제 죽은 자이다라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서 예수님이 활동하시면 내 인생은 백전백승이요 만사승리요 만사형통이요 만사평안이요 만사기쁨이요 만사 행복한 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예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고 그냥 그 길을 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나는 선택하고 나는 그 길을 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그냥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예수가 하라는 대로, 하나님 말씀이 하라는 대로, 성령이 하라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하려고 하지 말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안에서 예수님만이 살게 하라. 내 형편이 어떠하고 내 기분이 어떠하고 내 입장이 어떠하고, 그때부터 그는 실패자가 되는 겁니다. 망가지는 자가 되는 겁니다. 방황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나는 죽고 예수님만이 살아 계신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 어떤 역사를 이루실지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도 역사는 질문합니다. 그 이유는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는가, 예수가 사는가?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부천 상동 21세기 교회 박병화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032-245-1004 245국의 1004번 부천 상동 21세기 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